오늘 갈 곳은 비도 오고요. 이렇게 비 온 날에는 뭐니 뭐니 해도 또 부침개 아니겠습니까? 그죠? 부침개에 또 막걸리 한 잔 딱 말아줘야 안 되겠습니까? 제가 또 날씨에 엄청 예민한 사람이거든. 오늘 갈 곳은 여기입니다. 안녕하세요, 룸펜입니다. 오늘 대구에 비가 옵니다. 주적주적 비가 내리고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예전부터 로망이 비 오는 날 막걸리 먹는 게 제 로망입니다. 근데 일하는 거에 바쁘고 사는데 치이다 보니까 어, 막상 비 올 때 이렇게 막걸리를 먹어본 적이 없어요. 아, 오늘은 파전에 막걸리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유명한 데예요. 여기가 수성경찰서에 있는 대공원 시장 안에 아주매 찌짐이라고, 여기 지금 유명합니다. 찌짐 한 상이. 어, 먹어보러 왔습니다. 오늘 제대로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. 오늘 분위기가 제대로 먹을 수밖에 없는 분위기인 것 같아요. 기본 찬으로 요렇게 나옵니다. 어, 새우젓갈, 마늘, 김치, 양파, 그리고 막걸리는 요렇게 짝으로 두 개. 막걸리는 요렇게. 아마 요 소금은 순대를 찍어 먹는 소금인 것 같아요. 이 집은 독특한 게 술을 홀로 먹으면 가격을 더 받습니다. 그러니까 웬만하면 짝으로 드세요. 두 병씩. 예. 소주도 한 병 먹으면 삼천 원이지만 두 병 먹으면 이천오백 원으로 계산합니다. 막걸리 역시 똑같아요. 참 진짜 시장 같은 느낌 나지 않습니까? 정감 있고. 같이 한잔 하시지요. 예. 아, 좋네요. 예. 든든하다. 농사 지러 가야 될 것 같다. 드디어 메인 나왔습니다. 와, 야, 이거 뭐, 이야, 요즘 같은 진짜 시국에, 야, 이거 진짜 가성비 극강 아닙니까? 아, 군침이 막 넘어간다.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. 간스. 아, 간 좋다. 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간. 음, 간 좋아하거든요. 야, 좋다. 이게 만 원입니다. 만 원. 솔직히 이 정도면 진짜 옛날에 학생 때 돈 없고 할 때 소주 이거 열 병 값입니다. 옛날에 이 정도였으면. 대학교 때 이럴 때 있잖아요. 소주 열 병 뭐 한 짝 먹었을 거다. 이거 하나 있었으면.
음, 잘 삼켜졌다. 음, 나쁜 냄새 하나도 안 납니다. 지금 밖에 비가 쭉쭉 내리고 있어요. 오늘 큰일 났다. 나 오늘 집에 갈 수 있을라나 모르겠다. 너무 좋은데. 가자. 음. 아, 내가 아는 사람들이 술 제일 잘 먹는 친구입니다, 이 친구. 어느 정도냐면 이 친구 술 먹는 거 보면 내가 술이 안 먹고 싶어져요. 엄청난 친구입니다, 진짜. 음, 쫀득쫀득하게 족발도. 음. 비 오는 날 시장에서 파전에 족발에 순대에 여러 가지를 그냥 만 원에 먹을 수 있다는 어떤 그 행복, 그 정도지. 이거 보시고 우와 하면서 막 이런 환상에 잡혀서 오시면 안 됩니다. 순대 순대고요. 뭐 특별할 게 있습니까 이게? 그냥 파전은 파전이고 순대는 순대예요. 이걸 한꺼번에 먹을 수 있다는 거지. 그래서 가성비가 좋다는 거지. 이거를 보고 이상한 상상에 막 와 저기서만 맛볼 수 있는 아이고 그런 건 아닙니다. 그러니까 어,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. 제가 왜 이런 말씀 드리냐면 화면에서 보이는 게 직접 와서 먹는 것보다 더 맛있게 보여요. 항상 제가 보니까 그렇더라고요. 전 있는 그대로를 말씀드리고 싶어서 하는 겁니다. 어, 아마 이런 데서 드시면 여러 가지 불편한 점이 한두 가지가 아닐 겁니다. 화장실도 그렇고 어떤 시스템이나 이런 것들. 하지만 그걸 다 감안하고도 먹을 만한 자리입니다. 솔직히 말해서. 그래서 찾아오는 거고요, 사람들이. 어.
안주 많을까봐 조금만 담으면 되거든.
아우, 고맙습니다. 고맙습니다. Hi hi hi. 헤헤헤. 비 아직도 오나? 이 화면에서도 술 챙기거든요. 비가 오니까 다 사람들 다 똑같은 모양입니다. 비 오면 막걸리에 파전 땡기고, 거기다 또 오늘 또 휴일이거든요. 우리 약산 김원봉 선생을 위해서 한 잔, 도산 안창호 선생을 위해서 한 잔,
공정 김행동.
백범 김구 선생을 위해서 한 잔. 오늘 삼일절입니다. 사실 정말 기쁜 날이죠. 우리 민족에게는 정말 기쁜 날인데 그 기쁜 날을 우리의 힘으로 쟁취하지 못했다는 게 사실 조금은 슬픈 날이기도 합니다. 예. 우리가 많은 걸 준비했음에도 불구하고 히로시마에 원폭이 떨어지는 바람에 완벽한 어떤 항복으로 인해서 우리가 준비했던 어떤 양동작전은 다 물거품이 됐지만
땡기는 거야.
순국의 선열을 기리는 그런 날이 돼야 되겠습니까?
이십 개를 줘.
그죠? 저희 할아버지께서 독립운동 하셨습니다.
그러니까 하고 이길라 그러면
저 독립군의 손자죠, 손자.
저런 게 있는데
<laughs> 독립군의 피가 흐르고 있는 거죠, 제가. 그래서 참 가난하게 살았습니다.
그 당시 미국에도 그 당시는 형님 그거 할 때는 내, 내가 가장
자, 마지막에 데뷔 장식 해장라면. 아, 라면 기다리는데 오래 걸렸다. 한번 먹어볼게요.
날짜를 못 받아놨잖아.
아니 얘기를 안 해주니까 그래가 이거 이제 돈 잃고 인간 잃는 거거든. 얘기한 게라.
내가 못 살아도 모자라면 내가 매월 준다든지
살짝 고추장 맛이 납니다. 살짝, 살짝 고추장을 넣으시는 것 같아요.
아니 나쁜 놈. 지금 놀았잖아.
오, 괜찮은데.
형님 그 아무개가 전화해서 빨리 정리하라고.
그때 나쁜 놈, 그때 나쁜 놈 그랬지 친구 같으면.
공군 비행장 가는데 뭐가 잘못 뭐가 잘못된 거야.
다 먹었습니다.
그래 가가지고
아, 그래도 오늘 뭐 비 오는 날 신나게 또 먹었네요. 그래도 덕분에 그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
오전 모든 근무자 나 좀 만나러 왔다니까.
감사합니다.